자, 44번 설명 중에 보험회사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촬영이 중단됐습니다. 다시 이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벌써 체위 변경 5번째 영상이 되겠네요. 화납니다. 화나. 자, 44번 대상자의 지팡이 길이를 결정할 때 신발을 신고 똑바로 선 자세에서 어느 위치까지 높이를 측정해야 하는가? 손목 높이. 그죠? 45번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가 지팡이를 이용해 평지를 이동할 때 지팡이를 잡는 손 A와 내딛는 발의 순서 B가 옳은 것은? 자, 중요한 것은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라고 했습니다. 자, 지팡이를 이용해 평지를 이동할 때 지팡이를 잡는 손은 왼손. 건강한 쪽에 지팡이를 잡아야 되죠. 그리고 내딛는 발의 순서는 오른발, 왼발. 그렇죠? 건강한 쪽 손을 지팡이로 딛고, 그 다음에 건강할 때 오른발 먼저 같이 내딛고 왼발. 왼쪽 손을 먼저 가고, 이것도 하나, 둘, 셋이 되겠다. 그죠? 그때 실기 했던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른쪽이 아프면 건강한 쪽에 지팡이를 쥐어야 되겠죠. 건강한 쪽이 손에 힘이 있어서 지팡이를 잘 짚겠죠. 그러니까 건강한 쪽에 지팡이를 쥐어야 합니다. 오른쪽 편마비니까 왼쪽 손에 지팡이를 잡는다. 그리고 내딛는 발은 왼쪽 손으로 지팡이를 먼저 15도, 15cm 정도, 45도 위치에 딱 갖다 대면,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건, 마, 건마, 건이라 했나? 그죠? 자, 건강한 쪽, 그 지팡이 있는 거 먼저 가고, 오른쪽 편마비 있는 약한 발을 먼저 딛고, 또 건강한 다리를 짚고, 기억하십시오. 46번 외상이 의심되는 대상자를 이송하기 위하여 척추 고정찬에 눕혀 고정하고자 할 때 옳은 순서는 외상이 의심되는 대상자를 이송하기 위하여, 자, 이송한다고 합니다. 이동하기 위해서 척추 고정찬에 눕혀 고정하고자 할 때 옳은 순서는 무릎, 그 다음에 손목과 엉덩이, 그리고 위쪽 팔을 고정한다. 자, 이거 그때 선생님들이 말씀하셨죠? 아래쪽에서 위로 고정한다. 그래서 제일 아래쪽이, 신체의 제일 아래쪽이 무릎이죠. 무릎을 먼저 고정하고 그 위쪽 손과 엉덩이 부분, 거의 손을 차려서 하면 거의 엉덩이 부분 네, 오죠. 그 손과 엉덩이를 고정하고 손목과 엉덩이죠. 그 다음에 위팔을 고정한다. 자, 아래에서 위로 고정한다. 대상자를 이동할 때 기억하시면 됩니다. 한 번 더 정리하면 46번 외상이 의심되는 대상자를 이송하기 위하여 척추 고정찬에 높여 고정하고자 할 때 옳은 순서는 1번 무릎 고정하고 손목과 엉덩이 고정하고 위쪽 팔을 고정한다. 47번 요양보호사 혼자 대상자를 부축하여 이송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혼자 대상자를 부축하면 힘들긴 하겠죠. 어쨌든 혼자 대상자를 부축하여 이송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때 옳은 방법은 5번 대상자의 손상되지 않은 쪽, 그러니까 건강한 쪽 팔을, 손상되지 않은 쪽 팔을 요양보호사 어깨에 걸친다. 대상자의 건강한 쪽에 그럼 서야 되겠죠. 대상자의 건강한 쪽에 마치 그 보조기구처럼, 보조기구는 항상 건강한 쪽에 되었죠. 그러니까 내가 몸이 이제 돕는 기계는 아니지만 돕는 대상이므로 대상자의 손상이 되지 않은 쪽, 건강한 쪽에 서서 건강한 쪽 팔을 요양보호사 어깨에 걸치게 해서 부축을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그림 기억나세요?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를, 오른쪽이 지금 불편합니다. 자, 누워있을 때는 오른쪽이면 우리 눈에는 왼쪽이 보이겠죠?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를 침대에서 휠체어로 이동시킬 때 휠체어의 위치와 각도로 적절한 것은, 저 지금 그림에 보면 환자가 똑같이, 그 대상자님이 똑같이 오른쪽 팔을 구부리고 있습니다. 아마 이게 아프다, 편마비가 있다라는 표시겠죠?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를 침대에서 휠체어로 이동시킬 때는 건강한 쪽에 휠체어를 둔다. 지금 왼쪽에 쭉 뻗어 있는 팔이 건강하겠죠? 그 팔 쪽에 휠체어를 두고 45도 각도로 위치한다. 1번이 맞겠죠? 자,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해봅시다. 그리고 시험에 합격하세요. 자, 체위 변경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은 어떤 문제가 기다릴지 기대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부탁 좀 드릴게요. 안녕.